갖다 예를 들어서 제가 시나리오를 짜드릴게요. 롯데리츠. 앞으로 금리가 인상될수록 롯데그룹이나 롯데리츠는 이제 갑자기 얘가 쭉쭉쭉쭉 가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가다가 월봉이나 연봉을 한번 보십시오. 월봉이나. 저는 이건 무조건 만 원에서 이만 원 갑니다. 롯데그룹이 그렇게 만들고 환경이 그렇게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어, 애매할 때 털리지 마십시오. 이거 사천 원대 제가 일억 투자해갖고 주무시라고 그랬어요. 한 삼 년 주무시라고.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이제 롯데 리츠입니다. 한번 보세요. 월봉. 얘는 저기 금년도 최고점이 상장하고 나서의 그 육천, 칠천 원. 그러니까 이거를 월봉으로 각도. 그러니까 각도가 대량거래 터지면서 지금 이 각도가 아닌 수직 각도요. 얘가 어느 날 갑자기 상한가를 치는 에너지 나올 때까지 가만 계세요. 그 다음 코오롱 플라스틱도 지금 보시면 코오롱 플라스틱 보세요. 코오롱 플라스틱. 이것도 여러분들 그 하나의 이슈화가 될 겁니다. 저는 이거 이만 원 무조건 넘어요. 얘는 코오롱그룹이 그렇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식은 어, 롯데그룹, 롯데그룹 칠 년 동안 망가진 그룹이야. 일본하고 지금 연결고리의 새로운 환경으로 가는 거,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롯데푸드나 롯데칠성 어, 계속 연말까지 그냥 buy and hold입니다. Buy and hold예요. 오히려 러시아 때문에 우리 돈만 받는 거, 미국과 중국 물류 문제 이런 것들이 다 수출주예요. 그래서 제가 내수주와 연결된 것들만 하자. 그리고 먹자, 마시자. 그 다음에 농업, 인플레이션. 심지어는 그 중에서 우리가 reopening은 빼자. 항공주. 항공주 뺐어요. 물류 뺐어요. 매, 일단 매도하고 다시 봐라. 카지노 뺐어요. 그러니까 그 차이점도 여러분들 체크해 보시죠. 그래서 오늘도 선물은 매도 전략을 세워드렸습니다. 뺐다 올렸다 다시 죽일 거다. 요번 파동이 어디까지 빠지는지는 선물로 일봉을 보세요. 일봉. 선물로 일봉. 요번에 저점이 이제 지지하나 붕괴하나.
유월 달까지요. 사월 말까지가 아니라 유월 십이일까지요. 유월 십이일까지. 유월 십이일까지. 그러니까 요때 일월 이십칠일 점점 일월 이십칠일, 그 다음에 삼월 팔일입니다. 요 중요한 의미 있는, 그리고 삼월 십오일입니다. 삼월 십오일. 그리고 오늘 공격을 합니다. 이 자리를. 그런데 우리가 기다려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금리 확정 안 됐고 두 번은 봐야 돼요. 바이든 와서 뭐라고 떠들지 모르겠고, 중국 봉쇄 속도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러시아의 이 나비 효과가 얼마나 인플레이션을 터뜨릴지 모르겠고, 지금 내가 저희가 보는, 저희들끼리 보는 찌라지에는 중동도 전쟁 터진다라고 얘기합니다. 중동도요. 중동도에서도요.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이 막 돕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은 오월 구일, 유월 십일, 요번에는 국제 정치적 역학구조로, 이 국제 정치적 역학구조는 채권을 봐야 되고요. 환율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가장 중요한 중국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지수가 여기서 백에서 이백 부러져도 상관없는 거. 롯데리츠 상관없어요. 코오롱플라스틱 상관없어요. 먹자 쪽 상관없어요. 오히려 현대차, 기아차, 모비스, 우리나라 대표는 삼성 이런 것들이 상관이 있어요. 외국인들이 바스켓 매도를 때려버릴 거니까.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부터 코스닥을 리스크 관리하십시오. 오월달과 유월달 두 달만입니다. 그러니까 법률 리스크입니다. 그냥 제가 까놓고 법률 리스크라고 그럴게요. 그냥 딱 하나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 갖고 설명할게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작년에 십오만 원대 옆에도 가지 말라고 그랬죠. 얘가 여러분들 월봉을 보세요. 옛날에 만 원에서 이만 원에 놀던 때가 있었습니다. 현 정부의 최고의 수혜주입니다. 우리가 얼마에 들어갔어요? 오만 팔천, 육만 원에서 구만 오천 원대에 매도하고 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실제 파동 보시죠. 실제 파동. 실제는 십만 원도 구경했습니다. 십만 원. 백이십일 선에서 두들겨 맞았습니다. 근데 백이십일 선 평균감에서, 그래서 요번에 급락한 종목들은 저는 백이십일만 오면 일단 때려드리고 다시 봅니다. 그러면 얘는 언제 확인해요? 칠월, 유월 말과 칠월 달에 확인할 거예요. 최악의 시나리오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연초 저점을 깨는 시나리오입니다. 요 오만 팔천 원을 깨는 시나리오예요. 그럼 끔찍해지잖아요. 그러면 사만 원과 오만 원을 본다는 얘기예요. 얘가. 이렇게 되면 어떡하시려고? 그러면 얘는 실적으로는 그런 상황 안 나와요. 그럼 뭐로 나와요? 저 카카오 같은 게 나와요. 카카오 같은 거. 카카오 같은 거. 내부 리스크요. 제가 카카오를 금년 말까지 옆에도 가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왜? 이것도 기업 분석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카카오를 공부해 보시면, 카카오를 공부하시면 간단히 얘기해서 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카카오가 그, 그 뭔가 구멍가게 시절일 때는 그 엔에이치 형제, 혈연, 친구들 이런 것들이 어, 도움이 됐다면 지금은 그게 쥐약이 되는 겁니다. 그게 쥐약이 되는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카카오 출신들이 대부분들 엔에이치엔 출신들입니다. 그러니까 카카오의 투자 역사를 십 년, 그러니까 얘가 걸어왔던 거를 다 들여다 투자 역사를 봐야 됩니다. 제가 카카오를 십오만 원대 여러분들 이제 백 퍼센트 팔고 매매하지 마. 제가 그때 팔로더맨에서 정권이 교체가 되고 사람들이 바뀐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최종 들여다보고 이게 이제 우리들 선술 세상에 그 이 성과급 갖고 싸움, 성과급 갖고 싸움이 이게 어마무시할 거다. 이런 얘기가 돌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카카오를 뒤지다 보면 그 거기 카카오의 엔에이치엔 출신들 지배구조 팔로더맨 그 어디 있는데 보면 어, 카카오 엔에이치엔 출신. 아이고, 뭐 이, 이미지가 이상하게 나오네. 아, 여기 나오네요. 어, 카카오 어, N, 아이고, 엔에이치엔 요거를 한번 보십시오. 요 그림. 김범수 의장, 별명이 브라운입니다. 여민수, 조수영, 남궁훈, 김재영, 조양수, 문태식, 이석우 다 엔에이치엔 출신입니다. 근데 요새 좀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이분들보다 또 이름이 저하고 또 비슷해요. 성만 다르고. 어, 여기에 뭔가 최근에 무슨 문제가 자꾸 발생하냐면요. 성과급 문제예요. 이렇게 키웠는데 혈연과 지연의 싸움입니다. 혈연과 지연의 싸움. 혈연은 누구예요? 그 김범수 의장 식구들. 그런 엔에이치엔 출신들의 인맥. 근데 여기에 직원들하고 갈등이 어마무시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해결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다고요. 그러면서 서로 고소 고발 들어가요. 고소 고발 들어가요. 이게, 이게 쉽게 끝날 게 아닙니다. 그런데 정부의 색깔이 바뀌었어요. 이거 다 어떻게 해결하는지 일 년에서 삼 년간 문제 노이즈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법률 리스크 이런 것들도 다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카카오가 많이 빠졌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법률 리스크가 어디까지 가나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작년도에 그걸 하지 말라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은 오늘 올라가는 종목에서 벌써 해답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올라가는 종목들 읽어보세요. 그냥 어, 유월 말까지는 이 오르는 종목에서 그냥 트레이딩 감각으로 싸움을 집중하십시오. 샘표 너무 급등해요. 샘표, 샘표 끝내줘요. 샘표. 우리가 이거 너무 급등해갖고 팔아갖고 샘표 식품으로 갔죠. 오늘 샘표 식품 아침에 오천오백 원, 오천육백 원 팔아서 다시 껴넣어 드렸습니다. 파도타기, 파도타기. 오늘도 얘도 끝내줘요. 보시면 흔들어요. 흔듭니다. 샘표 식품은 흔들어요. 이 흔드는 거 타세요. 얘가 아침에 오천칠백 원까지 갔다가 오천이백 원까지 갔다가 또 오천팔백 원까지 갔다가 막 흔듭니다. 오히려 이런 것들 매매하시는 게 이번 삼 개월 동안은 낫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순환이 또 계속될 겁니다.
인플레이션, 뭐 라면 관련주도 마찬가지고 식용유도 문제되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가 만든 나비 효과가 완전히 이렇게 팜스토리도 보세요. 팜스토리도. 우리가 이제 먹자, 농장, 그 다음에 또 인도네시아의 저기 식용유 농장 갖고 있는 회사 포스코 인터내셔널, 엘엑스 인터내셔널입니다. 엘상사. 그런 것들만 관심을 갖자고요. 언제까지? 삼 개월이요. 유월 말까지요. 그래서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정부의 건설, 건자재, 케이씨씨. 오늘도 올라가면 케이씨씨, 비제이리테일, 엘엑스 인터내셔널. 이 다 떨어지는 세상에 그래도 플러스가 나거나 보입되는 게 다 먹자 쪽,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관련된 종목. 오늘은 사조 쪽 난리입니다. 또 사조 대림, 사조 시푸드, 사조 시푸드 보세요. 로켓포 탑니다. 아주 로켓포를 타요. 이런 에너지들이, 이런 에너지들이, 어, 왜 나올까요? 왜 나온다고 생각합니까? 글로벌 환경과 정부의 정책적 방향, 그리고 인플레이션, 이 모든 게 그쪽을 건드립니다. 그래서 요번은, 오늘은 최대 어디까지 빠지냐면 사백삼십, 아, 삼백사십칠 정도면 땡이라고 봅니다. 오늘은요. 오늘이 바로 뭐 삼백사십오까지 빼려면, 어, 어느 정도 에너지가 나오려면 조단위 매도 나와야 돼요. 그러면 확인해 보시죠. 확인, 뭘 확인? 아침 대비, 아침 대비. 삼성전자는 그냥 마이너스 오륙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얘는 이제 멈췄어요. 그러니까 밑에 단에서 공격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뭐를 더 빼야 돼요? 사 등에서 이십 등 사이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엔솔을 공격해야 많이 빠진다. 앞으로 계속 들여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 매매. 오늘 아까는 보합이었는데 천육백억 매도입니다. 천육백억. 그리고 투자자 동향. 투자자 동향. 쌍끌이 매도면 안 된다고 그랬죠? 매매 구조 보시죠. 현선물 매도. 현물에서 이천억 때리고 선물에서 사천구백억 때려요. 그나마 금융투자가 오천억을 사주니까 하단이 오늘 사백삼십칠에서는 막아줄 거다. 그런데 두 시에 보는데 외국인이 저 이천억이 오천억 되고 금융투자가 천육백억이 뭐 삼천억 이상 되면 지금 사백, 삼백사십팔에서 막아냈는데 여기서 일 포인트 정도 더 빠질 거로 봅니다. 그리고 오늘도 미결제를 늘려요.
만 개나 됩니다. 요새 만 개가 장난도 아니에요. 만 개로 때려요, 때려. 이거 수치만 봐도 오늘 뭐 감 잡죠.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뺐다 올렸다 다시 죽인다. 그리고 양매수해라. 이렇게 전략을 짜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주식만 하시는 분은 농업 이런 쪽 정부 정책에 집중하시고요. 그 다음에 당분간은, 당분간은 여러분들 용 빼는 재주 없습니다. 어, 삼백만 원 갖고 이 파생 파동을 타셔야 됩니다. 그래갖고 거기서 수익을 내는 것 갖고 여러분들 갖고 있는 갖다 시간여행 종목이거나 물려있는 종목, 시가상위 종목들을 그걸로 해지를 거셔야 됩니다. 유월 말까지요. 그래서 제가 요새 닥치고 파생이라는 제로투백 제목 갖고, 그러니까 말로 해봤자 소용이 없고, 그래서 제가 실제 제자 한 명을 삼아서 오늘 소개 동영상을 찍습니다. 소개 동영상을 찍고 얘를, 얘가 실제 여러분들보다 못해요. 여러분들보다 어, 갖다 얘기해서 파생의 파자도 모르는 애예요. 근데 일주일에 한 번 만나갖고 스터디를, 개인 스터디를 했습니다. 두 번 정도. 그래갖고 지금 이제 얘가 사회를 보고 자기 천만 원 갖고 실제 운용을 하면서 뭐 터지고 보고 뭐 하면서 스토리텔링을 책도 쓰고 올릴 겁니다. 여러분들보다 실력이 초짜입니다. 오늘의 결과입니다. 상방은 지금 마이너스 천사백, 아, 백사십만 돼 있고, 오늘 하방의 플러스 칠백육십이 됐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사천을 넘겼네요. 예, 기초 원금이 천만 원입니다. 예, 일억까지 가는데 얼마 걸리나 보세요. 이거 시작한 지 얼마 된 줄 아십니까? 한 달도 안 됐어요. 이 주 됐습니다. 이 주. 이 훈련을 계속 같이, 교육 필요 없습니다. 이론은 스스로 공부하십시오. 어떻게 조절하고 어떤 걸 끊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는지 이 훈련을 똑같이 받으시면서 여기에서 나온 성과를 주식으로 이동하는 훈련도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두 시에 다시 뵙죠. 오늘도 하방 원웨이인데 이제 삼백오십이 저항이고 삼백사십칠 점 오 종목은, 종목은 어떻다? 그냥 게릴라 전투의 내수주들. 최악의 경우는 유월 말까지 이렇게 진단을 해드리겠습니다. 점심시간 잘 하시고요. 두 시에 뵙죠.